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여러분은 주식 투자를 왜 하시나요? 당연히 큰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어서 경제적 자유도 얻고 그러기 위해서 투자를 하시죠. 그런데 주식 투자를 할 때 부자가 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죠. 바로 거지가 되지 않는 거죠. 돈을 다 잃어버리는 위험을 최대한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워렌 버핏도 투자 원칙이 절대 잃지 말라는 거죠. 잃지 않고 점점 자산이 불어나다 보면 언젠가는 큰 부자가 되겠죠. 그러면 잃지 않고 큰 부자가 확실하게 될 수 있는 투자 방법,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111주차 계좌 먼저 확인을 해보고요. 한국 주식 지금까지 5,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7,471만원 정도 되고요. 코스피 지수 이번 주에도 좋았죠. 한 2% 넘게 올랐고요. 제 계좌는 코스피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좀 올랐습니다. 그 다음 해외 주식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058만원 정도 되고요. 미국 쪽은 별로 안 좋았습니다. S&P 500 지수는 지난주보다 오히려 좀 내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산배분 계좌. 자산배분 계좌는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82만원 정도 되고요. 이건 지난주보다 좀 약간 올랐네요. 엑셀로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주식, 해외 주식, 자산배분 계좌 합계입니다. 2018년 10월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111주차까지 왔습니다. 111, 111주차. 현재 한국 주식 5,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7,471만 4,767원. 해외 주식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058만 8,763원. 자산배분 계좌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82만 1,874원. 합계는 7,400만원 투자해서 현재 9,412만 5,404원입니다. 지난주보다 한 125만원 정도 올랐고요. 그래프를 보시면 점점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잃지 않고 확실히 부자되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A랑 B라는 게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걸어야 돼요. 둘 중에 하나만 정답인데 확률은 반반이에요. 정답을 맞추면 내가 건 돈의 60%를 얻게 되고, 만약에 틀리면 내가 건 돈의 40%를 잃게 돼요. 자, 그러면 A랑 B 둘 중에 어디에 걸어야 될까요? 확률은 반반이기 때문에 사실 어디에 걸어도 확률은 똑같죠. 둘 중에 하나에 계속 걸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전재산을 계속 A랑 B 둘 중에 하나에 걸다 보면 어떻게 되죠? 한 번은 60%를 얻을 거고 한 번은 40%를 잃게 되겠죠. 자, 이렇게 반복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계산을 해보면 100을 걸었다고 했을 때 60%를 따면은 1.6을 곱하면 되겠죠. 거기다가 40%를 잃으면은 0.6을 곱하면 됩니다.
0.6을 곱하면 96이 되죠. 100을 걸어서 이렇게 두 번을 걸고 나면 96이 됩니다. 그러니까 4%를 잃는 거죠. 평균적으로 A랑 B 둘 중에 하나를 계속 선택해서 전재산을 올인했을 때 두 번 걸 때마다 4%씩 손해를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베팅은 아주 안 좋은 베팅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돈을 딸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식 투자에서는 뭐 A랑 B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야 될 필요가 없죠. A랑 B 둘 다의 돈을 걸면 됩니다. 그러면 A가 60% 벌고 B가 40% 잃으니까 A랑 B에 똑같이 돈을 반반씩 걸었다면 매번 걸 때마다 10%씩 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할 때는 뭐 A랑 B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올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반을 걸면 되는 거죠. 이렇게 확률이 유리할 때는 둘 다 걸면 되는데, A랑 B 둘 다 걸면 되는데, 사람들은 주식 투자를 할 때 보통 하나를 선택하려고 해요. 뭔가 미래를 예측해서 한 가지 경우의 수에 올인하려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베팅하는 게 좀 거시경제적인 거, 미국과 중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가장 많이 베팅을 하는 것 같아요. 시나리오를 쓰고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투자해야 될 것인가 결정을 하는 거죠. 뭐 몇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죠. 좀 요즘에 많이 들리는 게, 일단 위안화가 계속 강세가 되면서 미국 자본들이 계속 중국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점점 더 위안화가 강세가 되면서 거품이 생기고 중국 경제에, 그러면 한국도 옆에 있으니까 좀 따라서 거품이 생기고, 그러다가 금리가 좀 올라가고 하면서 중국 버블이 붕괴된다, 뭐 이런 시나리오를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따라서 투자는 중국 시장이나 뭐 한국 시장에 올인을 해서 거품까지 올랐을 때 팔겠다, 뭐 팔고 뭐 달러를 사던가 그런 시나리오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런 시나리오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이제 중국이 거품이 생기는데 그거를 중국 그 내수 시장의 힘으로 이렇게 잘 버텨내면서 중국이 패권을 잡는다, 뭐 여기에 베팅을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그냥 미국이 이제 막 중국을 박살내서 벌써부터 중국은 무너지고 결국은 미국 주식이 최고일 것이다, 뭐 이렇게 베팅을 하시는 분도 있죠. 그런 분들은 미국 주식에 다 올인을 했겠죠. 뭐 그런 것만이 아니라 언택트주가 잘 나갈 것인가, 컨택트주가 잘 나갈 것인가, 뭐 이런 것도 베팅을 해서 투자를 하고, 그리고 뭐 금리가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 환율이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 이런 거를 다 베팅을 한단 말이에요. 그 중에 뭐 제일 위험한 베팅은 <laughs> 바이오 주식이 임상 성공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게 제일 위험한 베팅이죠. 그거를 맞출 수 있으면 참 좋겠죠. 매번 맞출 수 있으면 금방 부자가 될 겁니다. 그런데 맞출 수 있나요? 뭐 한두 번이야 운 좋으면 맞출 수 있겠지만 매번 그런 국제 정세나 환율이나 그런 거를 맞출 수가 없다는 거죠, 아무도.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의 베팅에서 맞으면 다행이지만 틀리면 또 큰 돈을 잃게 되기 때문에 그냥 뭐 모든 경우에 환율이 오르든 내리든, 뭐 중국이 잘 되든 미국이 잘 되든 금리가 오르든 내리든 모든 경우를 대비해서 내 포트폴리오가 크게 손상을 받지 않고도 적당한 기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가장 확실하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죠. 물론 둘 중에 하나를 정확히 맞추는 것을 몇 번만 반복하면 훨씬 더 빨리 부자가 될 수가 있기는 하죠. 아까 A랑 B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 그거 반반의 확률인데 한 4번 정도만 연속적으로 맞추면 60%씩 4번만 먹으면은 재산이 순식간에 뭐 한 6.5배, 그러니까 뭐 2억을 투자했으면 12억, 13억 이렇게 순식간에 됩니다. 그게 이제 한번 베팅하는 거를 1년 단위로 봤을 때 1년에 60%씩 이제 4년만 성공하면 재산을 6.5배로 불릴 수가 있는 거죠. 그거를 이제 A, B 둘 다 걸어서 10%씩 불리려고 하면은 계산을 해보면 한 20년 정도가 걸려요. 똑같이 6.5배 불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둘 중에 하나 베팅을 하는 것 같아요. 4년 만에 부자가 되느냐, 20년 만에 부자가 되느냐. 그런데 4년 만에 부자가 될 확률은 사실 16분의 1의 확률로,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16분의 1의 확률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0년 만에 6.5배를 불릴 확률은 거의 100% 확률이죠. 물론 젊을 때 빨리 벌어서 좀 잘 살고 싶은 마음은 이해합니다. Young and rich, 그게 제일 좋은 거죠. 그런데 그렇게 베팅을 했을 때 young and rich가 될 확률보다는 young and 거지가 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죠. 아주 낮은 확률로 순식간에 부자가 되는 걸 노리는 것보다는 천천히 아주 느리지만 확실하게 부자가 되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